좌천, 좌천. The doors are on your right.
댄디가이. <laughs> 댄디가이. 웃겨 죽겠네. 요 카라티는 또 어디서 나온 거야? 어디서 샀는데 빨리 얘기해줘. 오늘 너의 오오티디에 대해서.
박성준 옷.
사실 조장을 갔다가 웨이팅을 못 참고 기영이 숯불로 왔습니다. 저희는 이거 빨간 양념 숯불 치킨 시켰고요. 고추 토핑 추가하고 뭐 밥이랑 기영이 빨간 양념 숯불입니다.
해운대, 해운대에서 많이 먹는데.
어, 잠깐만.
사장님, 아, 아닙니다.
떡이 특이하다. <laughs> 아니라고, 그거 홈불인이 아니라고.
온부리뉴.
어?
휫브리뉴.
<laughs> 오, 성수가 이거 사줬음. 이거는 이 차가 아님. 찌그러져서 나오네. 첫 코코넛 샤베트거든요. 오픈해주세요. 오, 얘 보세요. 얘 지금 <laughs> 오택을 떼고 다니 <laughs> 여러분 여기 보세요. 카라 한쪽만 튀어나와 있어요. <laughs> 아니 오늘 전포동에서 뭐 신나게 논다는 사람이 여기서 어 결국에는 집 앞에서 맥주를 산다니. 아휴.
어릴 때 돈이 없어갖고 제티를 못, 못 써, 제가.
네 여러분.
맨날 문방구에서 네티, 그 가짜 그 설탕 이빨 들어간 그 초코만 먹거든요. 한이 맺히네, 내가.
그래서 성수야 너 약간 좀 구씨랑 그게 있나봐 인연이.
뭐, 왜?
두 가지 비타민이야.
아름다운 추억이 되어
<laughs> 아 너무 웃겨.
가사를 모르겠다.
아 못 찍었다. 아까가 진짜 예뻤는데. 아까가 진짜 예뻤는데.
아이고 이쁘다 야.
신호등 같네.
와 이거 너무 예쁘다.
붉은색.
쪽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음.
여러분 밀양을 왔어요. 걔한테 많이 안 본다. 친구들밖에 없다. 수민가 왔습니다.
그래서 아 관광차.
너무 좋아요. 와 이쁘다. 와 햇볕이랑 너무 좋아요. 또 왔다 가는 아주 핵 맛집인가 보네요.
네.
우리는
우와. 와, 무시가 이렇게 한 덩어리로 나오네. 맛있어요?
네, 드릴게요.
대박 오리뱀. 밥이 이렇게 나오는데 완전 찰기 대박. 김에 싸 먹으면 된다 하네요. 이게 사과를 김치처럼 만든 건데 맛있겠다. 안녕. 미리 크리스마스. 또 비비기 하나. 무슨 마켓을 또 하고 있네. 소통 협력 공간? 우와. 아이고 아이고 할머니, 할머니 졸 잡으세요. 으짜, 옳지 옳지 옳지, 좋아 좋아. 어? 어. 와, 이런 걸 스티커를 붙일 수 있네? 나도 붙여야지. 저는 타 지역. 근데 타 지역 사, 사람들이 훨씬 많네. 사위 플라워에이드, 매실에이드, 애플 진저 티에이드, 오디, 뱅쇼. 오, 맛있겠다. 와, 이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요? 사람이 너무 많다. 우와. 주문하려고 보는데 줄이, 줄이 있습니다, 여러분. 와, 컨셉 되게 되게 좋다. 와, 이게 밀양대학교를 개조를 해가지고, 와. 겨울? 겨울. 봐요? 와, 우와. 와, 진짜 이쁜데요? 와, 여기가 대박이다. 와, 진짜 물이랑 이거 다, 와, 이거 어떻게 이렇게 인테리어를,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했지?
그 가을도 이쁘다. 지금 계절이랑 딱. 그죠? 여기 앉아서 얘기했어도 됐겠다. 그러니까요. 와. 물을 보면 핑크색으로 변하는 마법의 음료수입니다.
봐봐. 변하고 있다, 변하고 있다, 변하고 있잖아.
변하고 있어요?
변하고 있잖아. 변하지?
아, 물 색깔이?
어.
아, 그러네요. 오.
뱅쇼 아이가.
뱅쇼.
응, 뱅쇼.
아, 이거 일단 찍어서 한 번씩 다 맛보라고.
무슨 매실에이드도 있었는데. 응. 오. 와. 이 노래도 너무 좋지 않아요? 어, 감사합니다.
이 양갱은 얼마?
<laughs> 아, 얼굴을 찍을 수 없다니. 얼굴 모자이크 해줄게. 너무 웃기다. 아, 전효성 팬이었다니, 박성수. <laughs>
사는 얇게 쓰, 어, 얇게 써야 맛있어요.
오늘, 오늘 출연료는 그거, 그거. 피자, 피자 값으로. 아, 네. 와, 되게 너무 얇은데요, 사장님?
아니, 이게 있어요.
어. 와, 사장님! 안주를 많이 만들어 보셨네요.
해군이 등장합니다.